작년 대상 받아서 진심으로 축하해줬는데 통수치고 나갔냐나. 근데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나서 정말 얼굴이 안 좋아 보였는데 지금 같이 보내면서 슬슬 웃음이 보이니 너무 행복하네.
다음 동서 차례.
자, 너는 참 말 좆도 안 듣구나. 네 좆대로 살아서 좋겠다.
자, 이제 수상을 마치고 다음 타임은 멤버들의 진심을 익명으로 알아보는 롤링페이퍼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참 열심히 살아 우정이. 성형하고 와서 코도 많이 들렸고. 근데 그럼 뭐해, 우정인데. 우정아, 너는 딱 겸손만 할 줄 알면 좋을 건데 그럴 생각이 행동이 안 보인다는 게 슬프다. 그렇게 살다가 나락 꼭 가게 될 거야. 좋은 말 하고 싶은데 너한테는 좋은 말이 나가질 않니. 우주 언니 감사합니다.
왜냐면 물결 표시가 다 있어. 고생해, 나락가 이런 느낌.
이거 유라 언니예요. 100% 진짜로.
아,
저 아닙니다.
이게 익명이니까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그쵸.
끝까지 우기면 돼요. 본인 아니라고.
다음 거 한번 읽어볼게요. 이 어리기만 한 우정아, 힘들어도 항상 밝은 모습으로 우리 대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린 나이에 점잖게 살다가 화류계로 들어와서 많이 힘들 텐데 너무 잘 버텨줘서 이 언니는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 절대 나쁜 길로 빠지지 말고 지금처럼 밝게 지내자. 화이팅. 어머, 이거 누구야?
너무 따뜻한데?
동동이 형 같아. 동동이 형. 나도 동동이 형 같은데?
약간 할머니 첫 번째가 동동이야.
할머니?
아?
첫 번째가 동동형이라고?
갑자기 밝혀도 돼?
익명 보장 안 해주시나요? 익명?
익명해줘야죠.
조졌다.
야, 익명 보장 해준다며.
<laughs>
익명해줘야죠. 미친 거 아이가 지금.
저 표정 관리가 안 돼.
와, 익명이라고 진짜 인성 개빠았다.
네, 다음 한번.
계속 읽어주세요.
네, 처음엔 진짜 생각이 없는 앤 줄 알았는데 몇 번 방송하다 보니 생각보다 더 생각이 없는 아이더라. 내년엔 생각이 좀 자라나길 느낌표. 너한텐 진짜 할 말 없는데 너 안 이쁘니까 이쁜 척 좀 그만하고 다녀. 그리고
악플러들 아니야? <laughs> 이거 어디 게시판 악성 악플러들 아니야?
이거 악플일 게 아니죠? 잘못 주신 것 같은데. 네.
야, 고소해라 고소.
우리 우정이 화려함을 꿈꾸며 성형했는데도 왜 아직 그대로 우정이인 거니? <laughs> 여기 악플인데 이거. 동준이 봐라. 성형은 한 번이 다가 아니다. 자,
나한테 지랄이야. 우종이한테 쓰라니까.
제 롤링페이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동 받으셨나요?
솔직히 받았죠.
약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읽으면서.
<laughs>
다른 이유로 눈물이 날 뻔했대.
다른 이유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잘못 읽으면 끝나고 극단적 선택할 것 같은데 이거 읽어도 되는 거 맞죠?
민지 또 상처가 잘 받거든요.
우리 잘생긴 정호야, 나는 네가 너무 좋지만 가끔은 거리감이 느껴지는 사람이기도 해. 왜냐하면 정호는 혼자 있는 걸 즐기고 좋아하니까. 말투 유라형이고 일단. 근데 나는 너랑 함께 있으면 너무 <laughs> 재밌고 즐거워. 우리 다 언제 헤어질지 모르지만 있는 동안은 재밌게 잘 지내보자. 자, 두 번째 읽을게요. 정호야, 올해 힘든 일 많았는데 티 많이 안 내고 이겨내는 모습이 참 어른스럽더라구나.
그래도 가끔씩은 너가 너무 남들한테 표현을 안 해서 걱정되긴 한다. 정호 혹시 테라 식구들을 우리 단순 직장 동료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지? 힘듦을 표현해도 위로해줄 사람들이야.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조금은 너가 기대줬으면 좋겠다. 항상 너의 편이란다. 정호야 오래 보자.
아니 근데 우정이 거랑 너무 다르잖아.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좋은 말만 있네.
네 번째 읽을게요. 정호야 왜 맨날 나한테 오히려 여자랑 잠자리 가지기 힘들다고 나한테 flirting하니? 어쩌라고 내가 져? 먹지도 못하면서 왜 그렇게 나한테 그 얘기를 해? 나나니 우리가
말투가 딱 떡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나나야.
아니 이게 씨발 무슨 공개 구혼도 아니고
아 근데 말투가 나나 같아.
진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아니 한 번씩 그냥 뜬금없게 형 나 오히려 여자를 못 만날 것 같아. 그리고 막 저 막 혼자 쉬고 있는데 와가지고 같이 눕고 팔베개 해주고 그러더라니까.
전가요? 좀 기네. 읽어볼게요. 우리 이쁜 수진스, 우리보다 더 남자 같은 장군으로서 든든하게 가게와 방송을 지켜줘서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근데 제발 이제 남자 때문에 울지 말고 남자를 울릴 줄 아는 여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난 정말 너가 박시연 돼서 남자들 울리고 다니는 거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 내년엔 남미새 좀 벗어나. 그럴 거면 차라리 나는 솔로를 나가. 동준사장TV 말고. 그 다음 갈게요. 너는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니 남자의 인생을 전부 던지지 말아라. 인당수도 아니고 무슨. 내년엔 같이 살 빼서 홀복 입고 출근해보자. 고마워 동준아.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보이죠? <laughs> 예, 연애를 좀 씨바 우리 수진이 <laughs> 남자한테 상처받는 날이 엄청 많았는데 요즘 해파리 촉수 마냥 남자 사냥하는 것 같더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깔고 싶은 건 천지 빽깔인데 <laughs> 다른 애들이 다 씹어 제꼈을 것 같아서 나는 생략할게. 내년엔 행복하자.
다음 시우 차례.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우리 시우. 족가라 마이싱의 외길 인생 시우. 사람들이 나랑 사이 안 좋은 것 같다 해도 우리 둘만은 서로 연락하고 많이 하고 서로 힘들 때 걱정도 진짜 많이 하는 사이인지 모를 거야. 앞으로 소주방에서 춤 좀 자제하고 사랑해 시우야. 나나형, 나나형이네.
저희 사이 좋거든. 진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진짜.
다음. 시우야, 요즘 같은 치열한 세상에 자기만의 길과 생각을 해서 한편으론 너무 존경해. 근데 그걸 너무 표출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럼 위에 애들이 히스테리 부리잖아. 딱 그 정도 끼는 퇴근하고 정서 불안처럼 가는 클럽에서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야. 다음. 이 지옥 같은 테라 직장 생활에서 견뎌낸 걸 보니 넌 앞으로 그 어떤 시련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인맥 쌓으러 클럽 갈 시간에 자기 개발도 조금 했으면 좋겠다. 너가 참 밝고 긍정적인 아이인 건 알겠는데 조금만 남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고집도 좀 줄이면 더 밝게 빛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근데 시우야 이거 동의해? 고집고치라는 거?
그거 항상 형이 하는 말이잖아요. 고집 좀 고치라고.
매사끼네.
자기 개발 얘기 나온 거 보니까 동준이 형이 자기 개발하래 했거든 계속.
맞네, 맞아.
아, 나 진짜 겁난다 나 진짜.
너 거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안녕 우주야, 다시 컴백한 거 축하해. 역시 우스타답게 돌아오자마자 화끈했더라고. 근데 예전 같은 명성 되찾으려면 밑바닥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알아서 조아리고 일해. 열심히 해서 다시 올라가던가 아니면 또 나가던가. 마지막, 작년 대상 받아서 진심으로 축하해줬는데 통수치고 나갔냐나. 근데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나서 정말 얼굴이 안 좋아 보였는데 지금 같이 보내면서 슬슬 웃음이 보이니 너무 행복하네. 참 우리 우주와는 할 말이 많은데 우리 내년엔 더 행복해지자.
할 말 많으시면 한 말씀 하셔.
왜냐면
왜 울어? 왜 울어?
나는 이거 쓸 때 좀 약간 눈물이 나더라고. 내가 작년에 대상할 때 진짜 너무 감동이고 너무 좋았거든. 그리고 내가 우주를 진짜 좋아하는데 우주가 나가고 나서 나한테 연락 한 통도 없는 거야. 너무 속상한 거야. 나쁘게 쓰고 싶기도 했는데 그래도 좀 좋으니까 그렇게 썼어요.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제 건 닭이네요. 동준아, 점점 바뀌고 있는 네 모습 칭찬해. 철이 든 건지 풍족해져서 행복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입을 왜 벌리고 있어? 2024년엔 방송에서 초딩 컨셉만 좀 버리면 좋겠다. 싫은땡? 옛날에는 엄청 싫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사장으로 인정해. 진심으로 늙어 죽을 때까지 같이 지내보자.
늙어 죽을 때까지? 늙은 년인가 봐.
<laughs> 다음 거 진행할게요. 항상 고마운 동준 씨 덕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돈도 많이 벌고 인지도도 쌓이고 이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 너무 좋아요. 근데 왜 다른 애들은 <laughs> 방송 빨리 넣어주고 난 6개월 대기시키고 방송 넣어줬어요.
이 오빠가 난 진짜 6개월 동안 가게 가다 놓고 방송 진짜 아예 시키지 않았거든? 어머, 애들은 무슨 일한 지 뭐 하루 이틀 됐는데 바로 방송시키고.
큰 그릇은 굽는데 오래 걸리는 법이에요. 저는 동서 씨를 큰 그릇이라고 생각해서 오래 구운 것뿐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말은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동준아, 많지 않은 나이에 채널 주인으로서 항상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걸 한편으로는 대단하면서 한편으로는 안쓰럽다. 매일매일 심경 변화하는 <laughs> 직원들, 쇼윈도 부부 완벽한 보금자리가 없는 곳에서 보통 기갈로 사는 게 아닐 텐데 정말 리스펙한다. 어차피 이거 써도 나중에 PD가 작성자 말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쓴다. 쇼윈도 아닙니다. 저희 PD 많이 사랑해요. 넘어갈게요. <laughs> 표현을 잘 못해도 마음은 따뜻한 동준아, 너에 대해 이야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렸네. 그냥 너의 겉모습만 보고 미워하기만 했는데 너가 짊어진 무게, 책임감 등 많은 모습을 보고 이제는 너를 이해하고 존경하게 됐어. 앞으로 많은 추억 쌓고 더 친해지자. 나는 항상 네 옆을 묵묵히 지켜줄게. 사랑해. <laughs> 오, 감동이다.
아, 진짜 미안해요. 그 쓰느라 힘들었어요, 살짝.
근데 원래 욕 같은 게 많을 줄 알았는데 되게 나를 이해해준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고맙네요.
다들 민감하잖아. 장고 이런 게.
내일 모레 정산이니까. 다음 동서 차례.
자, 너는 참 말 좆도 안 듣구나. 네 좆대로 살아서 좋겠다. 오늘 네 꼬라지 보니까 두 번째 나락 쉽게 가겠어. 마이킹스 2 때도 아침까지 술 처먹고 밤새고 가려고 했다가 나락 가더니 오늘 또 똑같은 짓 하더라. 오늘 아침에 깨워줬더니 뭐 씨발 면상 쳐 밟고 싶었는데 내가 안 밟아도 곧 갈 것 같아서 참았어. 잘가 바이 동동. 이거 이 언니야.
30분 동안 깨웠어. 그래 좋게 깨웠어. 좋게 깨웠는데 이렇게 흔드는데 갑자기 아 씨발. 어머머. 거기서 어머. 열리지. 이제 손이 이렇게 나가는데 아니다 아니다 일단 참자. 오늘 좋은 날이니까 참자 하다가 흔들었어. 약간 아 하고 이제 아예 돌아 누워버리는 거야. 너 오늘 잘 걸렸다. 네 오늘 그냥 딱 그대로 영원히 자라 하고 나 그냥 나갔어.
시우가 깨우러 왔어요. 그냥 그쵸.
오늘 갈 뻔했는데 멤버들이 봐줬습니다. 살렸습니다.
동동아, 2023년 정말 치열하게 살고 빚도 악착같이 다 갚고 정말 축하해. 뭐고? 남들 같았으면 다 늘어지고 포기했을 수도 있는데 잘 안 보여.
글씨 좀 크게 해주지.
진짜 안 보이는데. 불혹의 나이에 마지막 뭐고 이거?
이모 돋보기 갖다 주세요. 저기 돋보기 좀 갖다 주세요. 저희 이모.
동동이는 100% 두 개의 자아가 있다. 난 동동이가 술 안 마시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 술 마시면 눈깔이 도는데 그래서 피하게 된다. 또라이들이랑 맞대맞 싸울 때 존나 화끈하더라. 소리 지르고 부수는 거 이제 그만하자. 그럴 나이 지났다. 우리 맏언니 이제 몸도 챙기고 건강하게 만수무강하자.
나나는 아무리 봐도 두 개의 자아가 있다. 누가 눈물을 흘리면 같이 눈물을 흘리는 극 F와 누가 눈물을 흘리면 패는 극 T. 기분 좋을 때는 그렇게 천사가 없는데 도대체가 어디 꽂히면 사람을 쥐잡듯이 잡아버려서 도대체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모르겠어서 피하게 된다. 새해는 조금만 더 부드러워지고 화를 줄이는 나나가 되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 올해 정말 고생 많이 했어. 방송 일도 가게 일도 그 와중에 남자까지 놓치지 않는 당신을 리스펙. 너의 방송에 대한 애정이 이 정도일 줄 몰랐고 이렇게 잘한지도 올해야 알았어. 내가 가장 힘들 때 옆에서 기둥처럼 늘 자리에 단단히 있어줘서 고마워. 나도 너가 힘들 때 옆에서 지켜줄게 언제나. 동준인가 봐.
동준인가 보다. 동준이네.
뭐야? 어머 뭐야. 네, 마지막. 시발년이지만 미워할 수 없는 우리 나나. 자유로운 성격이라 똑같은 일 반복하는 게 힘들 텐데 꾸준히 테라의 기둥으로서 잘 버텨주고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해주는 게 나는 네가 참 언니라 생각해. 성격은 지읒 같지만 그게 싫지 않아. 다 잘 되라고 해주는 거라고 알고 너 덕분에 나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 23년 함께 해줘서 고마워. 24년에는 건강은 좀 챙겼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내 안에 악마를 더 잠재워줘. 유라로서! 유라로서!
사탄이 많았는데 나나 덕분에 사탄이 많이 들어갔어요. 주술사로서 24년도에도 주술사 역할 해주세요.
그다음 나야? 한번 봐. 장사할 때도 손님은 물론 같이 일하는 사람들 때까지 종 쏘는 거 볼 때마다 감탄해. 능력치가 너무 하이 클래스인 것 같아. 뒤에서 몰아가는 거 지겨우니까 유라이팅 이제 그만하고 남 까내리면서 웃기는 거 그만하고 사이좋게 열심히 방송하자. 이 누구야?
유라형 지금 꽂혔어. 유라형.
약간 이걸 하이 클래스 이런 거는
유라 씨 다음 거 진행해 주셔야 돼요. <laughs>
유라야, 두 번째 언니로서 흑마법 조종하듯이 컨트롤도 잘하면서 사람을 놓고 치는 것에 대해 많이 배우고 있다. <laughs> 그리고 본인이 뭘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는데 왜 자꾸 주위 사람한테 이거 먹고 싶지 않니? 땡기지 않니? 채널을 하는 거야. 당당하게 너가 사과하면 되는데 주도권 있는 삶을 펼쳤으면 좋겠어. 채널과 방송에 대한 열정은 너가 1등이야. 항상 남들한테 인정받길 바라는 유라. 올해 정말 열심히 한 거 많은 사람들이 알 거라고 생각해. 능력은 참 뛰어난데 가끔은 철부지 여고생 같은 모습이 많이 보여 걱정했었는데 올해 정신적으로도 많이 성장하신 것 같아요. 보기 좋았어요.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봅시다. 그 다음에는 나나씨 같은데 읽어볼게요. 이 개 같은 년아. 끼맞추라고 좀 하지마. 힘들어 죽겠어. 너도 이제 34살이야. 그래도 우리 유라 정 많고 애들 생각도 많이 물음표 많이 해주고 살 같은 거 조금 까졌다고 <laughs> 오두방 정도 떨지 말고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자. 감사해요.
어머, 내 차례인가 봐. 다들 너무 훈훈하게 써가지고 처음엔 쌍스럽고 어린 나이에 금방 대바라진 삶에 끼어든 애구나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참 츤데레처럼 사람들을 잘 챙기는 것 같아. 약간 욕처하고 국밥 주던 할매 마냥 오래 보면 볼수록 좋은 비비고 사골 같은 존재야. 자주 나와서 빛을 내줘. 이거는 말투가 정호 같아요. 단어 선택이 정호 같아요. 구세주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제가 살면서 갚을게요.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되려고 큰 액땜을 했다고 생각해요. 기린이의 다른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같이 하는 시간이 행복했어. 항상 편안하고 행복하게 진심으로 바란다. 이건 동준이죠. 아우 언니, 저도 방송에 같이 나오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널 만날수록 매너 있고 좋은 마음씨를 가졌다는 걸 느껴. 기린이는 동준사장TV의 보물이자 전무후무한 캐릭터야. 힘들고 어려울 때 방송에 와서 많은 기쁨과 웃음을 나눠줘서 고마워. 기린이가 오래오래 옆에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다들 공통적으로 되게 기린이의 존재 자체를 되게 고마워하네.
나는 솔직히 조금 다 대리겠었거든요. 왜냐면 좀 코믹 포인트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약간 단점 위주로 썼는데 사람들이 다 너무 좋은 얘기만 해가지고 뭔데 씨발 방에서 왜 나 갈굼 씨발려나 돈을 그득 거머쥐고 방송에선 없는 척하는 우리 기린이 2024년에는 좋은 일만 있을겨. 니 같은 애들이 병 잘 걸리니까 <laughs> 몸 조심 항상 하고. 장난하죠?
나 아니야.
방에서 나 갈굼 씨발려나 이거 장난 아니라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들어보니까 멤버들의 속마음을 좀 더 알 수 있는 좀 돈독해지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언제 약간 노잼일 줄 알았는데 재밌네.
네.